포켓몬카드 제가 가지고 있는 GX 울트라샤이니 박스에서 나오는 피알 등급 이상 카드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부터 정말 하고 싶었던 어, 컨텐츠인데 드디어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피알 등급 프리즘 스타레어죠. 루나라, 솔가레오, 디안시, 쉐이미, 비스트 에너지, 원더레버린스. 이제 지엑스 카드입니다. 개굴닌자, 울트라 네크로즈마, 가디안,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조로아크, 마샤도, 루가루암, 루가루암, 아고용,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카푸나비나, 메시붕, 차곡차곡. 이번에는 지엑스와 에스에스알 카드입니다. 실버디, 에스에스알 카드, 레쿠쟈, 에스에스알 카드, 전수모, 에스에스알 카드, 글레이시아, 에스에스알 카드, 레시라무, 에스에스알 카드, 갑주무사, 에스에스알 카드. 이젠 에스에스알 카드 단독입니다. 할비롱, 하비코리, 다크펫, 포커북스, 다크라이, 칠색조, 모크나이퍼, 은번, 리피아, 블래키, 님피아, 리자몽, 가장 비싼 카드죠. 분볼, 텅비드, 종이신도, 지가르데. 이제 에스알 카드와 울트라레어 카드입니다. 난천 에스알 카드, 라뉴이 에스알 카드, 카포나비나 울트라레어, 카푸느지느 울트라레어, 카푸부르르 울트라레어, 루나라 울트라레어. 자, 마지막으로 솔가레오 지엑스 울트라레어. 끝!